나 또 여기서.
네, 오늘은 염수님이 만드신 별빛의 화해라는 걸 하고 있습니다. 시야는 보통 중간으로 했고요. 평화로움 했고요. 이인용 탈출맵이고 라스는 라스 엘비는 제가 하고 라스는 제 친구가 하도록 하겠습니다.
조성현.
지시에 따라서 블럭을 부수고 표지판을 잘 보라네요. 상자에서 친구가 야, 한 개 내놔라.
그러게. 됐지?
말을 돌아다니는 동물을 죽이고 차, 저게 별 우리나 어? 없네.
난 있는데.
밤이 되어서 안 보이나 봐.
난 보이는데 아주 잘.
시야를 안 해놔요. 시야를 중간. 네가 읽고 있어.
잘 봤어, 속으로.
진짜로 실제로 읽어.
알겠어.
아, 배고프다. 이거 네가 읽어. 하루에도 그만 있어.
책 이상한 나라의 염소. 책 요리고기 여, 요리법.
내가 부터 먹어야지.
책 제작자를 잡는 법. 화로에도 금원석이 있답니다.
빰빠밤. 오른쪽이 주방. 오른쪽으로 가자. 여기 탐색해. 오른쪽 주방 탐색해. 아무것도 없어.
있어, 내가 다 털었어.
배터리가 부족하네요. 아, 네가 챙겨. 금원석은? 금원석은 내가 네 줄게. 일로 와봐. 금원석.
그러면은 우리 역할을 나눈다. 나는 금원 금원석을 모을게. 너는 아니, 난 금원석이랑 먹을 걸 모을게.
자, 먹을 거. 그럼 난 아이템 같은 거 먹을게.
응.
그 무슨 우유 같은 거 있잖아. 그런 건 내가 할게. 아, 야, 자, 이거 먼저 종이 같은 건 내가 할게.
먹을 거. 어, 종이 같은 거.
가자. 자갈 길로만 다니세요. 네가 알고 있지.
마을 중앙으로 갑시다. 오른쪽으로.
마을 중앙에서 라스네 집으로 가장. 엘비 마을 중앙으로 기기 고고. 딴 길로 쓰지 말고 마을 중앙으로 가자. 여기 라스네 집인가?
아닌 것 같은데.
상자 열어야지.
여기 아니야. 여기 라스네 집 아니야.
우리네 집 같아.
라스네가 신전 근처에 있지? 항상 우리 집에 놀아서 헷갈리네.
프렌치반을 살펴보고 라스네를 찾아갑시다.
이쪽으로 와. 여기 라스네 집이야. 아, 맞다. 이리로 와야지.
이게 아니잖아.
라스네로 갑시다. 아, 여기서 오른쪽에 라스네 집이야.
그니까.
오랜만에 간다. 라스가 무슨 일이지?
집 좋다.
크, 역시 네 집이야.
금원석.
라스, 라스 들어간다. 라스.
응, 어디? 알았어. 어, 엘빈 왔어. 너도 같이 밥 먹을래?
아니야, 나 밥 먹었어. 근데 왜 불렀어?
아, 메린이 생각나서 우리 진짜 친했잖아.
아, 근데 우리 마을이랑 모래마을이 싸워서 바람을 못 만나고 있지.
그러면 우리 이 두 마을을 화해시켜볼까? 우리가?
우리가? 그걸 하는 거야? 왜 싸운지 알아? 카페에 가서 조사해보자. 창고 가서.
나 아이템 너한테 줄게. 에메랄드.
어.
여기 상자에 넣어놓을게.
응. 야, 화로 탐색해봐, 화로. 야, 먹을 거 여기.
응.
먹을 거 줄게.
구운 감자 있냐?
야, 니 갑바 내놔라.
왜 나 갑바 이거밖에 없는데?
야, 여기 금괴 또 있어.
어디? 갑시다. 여기 어딘가에 비밀의 문이. 오, 있다!
어, 어디? 가자.
야, 여기로 와.
우리 저번에 여기 가봤는데 없었잖아. 여기 그림.
여기 엘빈 무슨 말이지?
여기, 어디? 아, 여기서부터 읽어야지. 가, 여기 일단 가고.
알았어. 동네에서 나오면 동네.
야, 거기, 야, 일단 가서. 오! 일면? 내려가 보자.
근데 원래 여기 가면 안 되는데. 원래 여기 나중에 가는 거야.
야, 여기 가지 말자, 가지 말자.
원래 여기 나중에 가는 거야.
야, 나중에 와. 왜 왔어?
비밀 통로가 있나 살펴본 거.
카페로 가자.
카페로 고고.
그, 이거 저장 공간이, 어, 맞아, 여기 읽어야 돼.
왜 부셔?
카페 왼쪽에 바로 있었지? 가자, 가자, 빨리 가자.
그래서 빨리 가자. 내가 들어와야 돼.
여기는 우리말 다 같이 오는, 여기 읽어! 여기는 우리말 다, 주민이 다 함께 운영하는,
라스 카페. 갑자기 마이크 목소리. 먹을 거 잔뜩 있지?
아니, 우유밖에 없는데. 우유 하나씩 줄게, 우유 줄게, 하나. 야, 우유!
어디?
여기. 가죽 갑바 같은 거 찾으면 나 줘.
오, 완전 많아. 겠다.
가죽 갑바 같은 거 찾았냐?
먹을 거.
빨리 가져. 몇 개만, 딱 몇 개만 가져. 몇 개만 먹어.
야, 먹을 거 다 내놔라.
야, 좀 챙겨 가자. 나도 배고플 때가 있잖아. 그럼 육십사 개만 챙길게. 자, 가져가.
안 돼.
야, 육십사 개만 챙길게. 자.
자, 일단 육십사 개만 챙기면 돼.
야, 나 쿠키 있는데?
치즈 먹어.
먹었어, 여기. 아까 상대. 쿠키도 첨가되네.
이 층 올라가 보자.
먹을 건 오빠가 챙겨.
이 층? 이 층으로 올라가래?
아니, 이 층 가야 돼.
아, 렉 심하다.
먹을 게 제일 많다.
야, 니 먹을 거 내놔.
왜? 나 먹을 거 챙겨야 돼.
니 육십사 개만 챙긴다며.
어, 나 육십사 개만 챙겼어. 여기 더 있어, 금강석. 내가 지금 바라보는데.
응, 어디?
이 층!
니걸 렉이 너무 심해.
걔네이고 이게 원래 이렇게 심한 거야. 그치, 이거 재밌네.
니도 심하냐?
아니? 나, 나도 심해, 사실. 그냥 올라와. 내가 지금 다 알아보고 상자. 거기에 금강석 있어.
응.
야, 더 있어!
왜? 다 먹었는데?
뭔 소리야. 닭고기 가자.
잘 살펴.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쌍둥이 집으로 가는 거지.
몰라.
야, 우리 세 개씩 넣어. 에메랄드 세 개. 내가 여섯 개 넣을게.
응? 나 에메랄드 없는데?
야, 대화 엿들을 해, 대화.
어?
대화 엿들을. 대화를 읽으래. 정말 맛있다. 막, 막, 막 나오잖아. 여기. 역시. 내가 바라보고 있는데,
역시 우리 마을 별빛은 아름다워.
남은 죽을 찾지 못했어. 돌아가자. 탈출맵이 재밌어. 제일 재미, 탈출맵이 스토리 위주여서 재미없을 수도. 재밌는데?
재밌는데?
떨어져라.
우리 저번 어디로 갔었더라?
우리 저번에 카페. 아, 여기가 카페지. 우리 여기서 끊겼어.
다 읽어봐, 대화.
여기 뒷부분으로 돼 있는 거야. 유리. 잠깐? 오, 유리 나타났다. 엘빈. 야, 엘빈, 니 읽어.
어디? 이 층?
여기. 아니, 여기 밖에 나와서
밖에 나갈게.
내가 보고 있는 거.
아, 유리잖아. 무슨 일이야? 혹시 나 좀 도와줄 수 있어?
무슨 일이길래?
우선 우리 사남매 집으로 와줘. 사남매 집 우리 집 근처인데.
표지판은 보면서 사람이.
찾아갑시다. 이게 아니고,
엘빈 집. 니 집 어디냐? 아까 본데.
여기. 읽어.
사남매면 요리랑 하리. 어야, 니 나와봐. 그리고
엘빈, 아이, 아까 카페에서 파는 걸 봤잖아. 내가 보고 있는데.
아 그래, 파르랑 까르.
내가 알려줬잖아.
어, 수박.
어디냐?
안 깨는데?
그럼 게임을 사러 빵집 빵집으로 가보. 어쩌고저쩌고. 금원석
오케이.
왜 이렇게 많아?
한 개.
먹을 게 제일 많아.
자라.
그런 거 아니지?
가자. 얘들아, 미안한데 오늘 하리 생일이야. 그래서 너희가 나를 도와줬으면 해. 오늘 부모님 여기 있어서 내가 생일 파티 준비를 해야 해서. 대신 케이크 좀 구해줄 수 있어? 케이크 값. 에메랄드, 야, 에메랄드 열 개래! 가져가지 마라, 케이크. 야, 나 에메랄드 내놔라, 종이랑.
에메랄드 세 개?
종이랑 에메랄드 내놓으라고.
어.
그냥 다 내놔라.
총
에메랄드 하나야. 빨리 먹어.
됐냐?
케이크 찾아야 돼, 케이크.
세 개.
케이크 찾았냐? 에메랄드 찾았냐?
아니?
뭐 찾았?
케이크는 못 먹으니까 오빠한테 내.
아니, 뭐 찾았냐?
안 때려. 나 금원석이야.
아니, 나 안, 나 안 때렸는데?
여기까 때렸어.
아, 그래?
야, 여기 혹시 화로 있는 건 아니겠지?
서로 안에 원래 있어? 어, 있다.
금원석.
야, 중간에 있어, 중간 바로.
금원석 있어, 금원석.
이 층 가보자.
금원석.
여기가 남매들 방인가?
이게 어디냐? 이 층이냐?
아니?
이 층이네.
야, 금원석 있다, 여기 상자에.
아, 왜 이렇게 금원석이랑 이런 게 많냐?
금원석이 점수야.
종이랑.
필요하니까.
케이크 찾았냐?
어? 아니?
케이크 찾아야 돼.
점수가 삼십일이네.
우리 책장 뒤에 뭔가 있을 것 같은데. 뭔가 수상해, 책상 뒤. 책장. 아, 니거 렉이 너무 심하다니까.
네 것도 심해, 지금 나도. 불평하지 마.
어디 봐봐.
봐봐. 심하잖아.
어? 나보다 좋네, 그래도.
충전해야 돼. 나랑 오빠 거봐.
죄송합니다. 배터리가 없네요. 맞다, 나 방송 중인 걸 까먹었어.
몰랐냐?
어, 이것은!
아, 그만!
야, 하늘에 상자 있어.
응?
하늘에 상자 있어.
하늘.
우와.
야, 찾았다. 어, 왜 때려?
나 이거 상자 열어봐.
케이크를 찾아야 된다니까? 케이크를?
찾고 있잖아, 그래서. 야, 아까 여기 책장지가 조금 수상한데? 왜 때려?
니가 아까 때렸잖아. 세이브하고 그래.